바비큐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최고의 그릴에서 고기를 구워보고 싶겠죠? 그런데 바비큐 그릴이 무려 수억 원을 호가한다면 어떨까요? 십 위 하이브리드 파이어 그릴 삼천오백 달러 사백팔십만 원. 고급 바비큐 그릴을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제품입니다. 이 그릴은 가스, 숯, 우드 칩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 조리가 가능해요. 고기의 풍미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정교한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바비큐 애호가들에게 인기가 많죠. 가스와 숯, 우드 칩을 조합해 다양한 맛을 연출, 강력한 화력과 섬세한 온도 조절 가능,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 구 위 트래거 타이머라인 천삼백 사천이백 달러 오백칠십만 원. 바비큐의 스마트 기술을 접목한 혁신적인 그릴입니다. 이 제품은 wood pellet을 연료로 사용하며 WI-Fi 연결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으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덕분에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릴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죠. 스마트폰 앱을 이용한 원격 온도 조절, wood pellet 사용으로 풍부한 훈연향 제공, 자동 조리 프로그래밍 기능. 팔 위 넵튠 바비큐 오천 달러 육백팔십만 원. 이탈리아 명품 주방 브랜드에서 제작한 바비큐 그릴로 디자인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모델입니다. 고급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며 숯과 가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구조를 자랑해요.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제작, 석탄과 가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기능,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 칠 위 캄라도 조 에디션 육천오백 달러 팔백구십만 원. 전통 일본식 가마도 도자기 가마 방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제품으로 세라믹 소재 덕분에 열이 고르게 퍼지고 오래 유지돼요. 고온에서 장시간 조리해도 고기가 마르지 않고 촉촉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라믹 구조로 균일한 열분배, 낮은 연료 소비량과 뛰어난 유지력, 고기의 육즙을 그대로 보존하는 조리 방식. 육 위 비스포크 우드 칠천오백 달러. 일억 원 수제 제작 방식으로 만들어진 최고급 바비큐 그릴입니다. 고급 원목과 금속을 조합한 프리미엄 디자인 덕분에 야외 인테리어 요소로도 손색이 없어요. 성능뿐만 아니라 미적인 가치도 높아 부유층 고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고객 맞춤 제작 가능, 인테리어 효과를 고려한 예술적 디자인, 강력한 화력과 정밀한 조리 기능. 오 위 코브라 바비큐 일만 달러 일억 삼천만 원. 코브라 형상을 본떠 만든 독특한 디자인의 바비큐 그릴로 단순한 조리 도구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 그릴은 고급 요트 제작 기술을 활용해 방수 내열, 내구성이 탁월하며 장기간 사용해도 변형이 거의 없어요. 독창적인 뱀 형상의 디자인, 강한 내구성과 정교한 온도 조절 시스템, 럭셔리 요트 및 개인 저택에서 자주 사용. 사 위 벨가스 럭셔리 바비큐 일만 이천오백 달러 일억 칠천만 원. 이 제품은 프라이빗 제트기나 초호화 요트에서 사용되는 고급 바비큐 그릴입니다.
티타늄과 강화유리로 제작되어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며 정밀한 온도 조절 시스템 덕분에 미쉐린 셰프들도 만족할 만큼 뛰어난 조리 환경을 제공합니다. 삼 위 제일스버그 루이 팔 일만 육천 달러 이억 이천만 원. 이 제품은 주문 제작 방식으로 고객의 취향에 맞춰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골드 마감과 다이아몬드 장식까지 추가할 수 있어 세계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바비큐 그릴 중 하나로 꼽히죠. 맞춤형 제작 가능, 골드 마감 및 다이아몬드 장식 추가 가능, 명품 브랜드에서 제작하는 수준의 고급 마감, 희소성이 높은 한정판 모델. 이 위 칼리버 프로메티어 이만 이천 달러. 삼억 원. 할리우드 스타들과 억만장자들이 애용하는 그릴입니다. 전통적인 바비큐 맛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최첨단 기술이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예열 속도가 빠르고 정밀한 온도 조절이 가능해 누구나 전문가 수준의 바비큐를 만들 수 있어요. 초정밀 온도 조절 시스템 적용, 바비큐 맛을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구조, 세계 유명 셰프들이 사용. 일 위 코놀리 골드 십육만 오천 달러 이십이억 원. 세계에서 가장 비싼 바비큐 그릴. 순금으로 제작된 외관과 최고급 스테인리스 내부 구조 덕분에 시간이 지나도 변색되지 않고 완벽한 열분배를 자랑해요. 보통 부호들의 개인 요트나 대저택에서 사용되며 조리기구라기보다는 하나의 예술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순금 외관과 최고급 내구성, 예술작품 수준의 디자인, 개인 요트 및 초호화 저택에서 사용. 단순히 고기를 굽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품이자 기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바비큐 그릴들. 여러분은 어떤 바비큐 그릴을 가장 사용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